강의하며 찾아오는 가장 큰 스트레스는 수강생들의 비판입니다. 강의 내용을 들어보기도 전에 강사가 가진 약력이나 선입견부터 가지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첫 강의를 시작하며 위와 비슷한 상황을 아주 많이 접했습니다. 나이도 어린 편인데 노인에 대해 알기는 하는 겁니까? 병원 경력이 사 년 밖에 없다면서 돌봄에 대해 잘 가르칠 수는 있는 겁니까? 임상병원 경력이 신생아 중환자실과 분만실이면 노인과 아무 상관이 없는 파트인데 노인 강의가 가능합니까? 이런 질문들을 마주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자신을 평가하는 기준을 밖으로 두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누구든지 평가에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자신의 기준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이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려면 평가하는 기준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내 안의 마음과 모습을 보기 위해 눈을 크게 떠야 합니다. 치매 노인을 돌보아 본 경력이 없었기에 치매에 관련된 영상, 도서, 전문 서적들을 더 많이 찾아 읽었습니다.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아는 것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부끄러운 강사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매일 공부하는 모습이면 충분합니다. 어제보다 성장해 있는 오늘이라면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니까요. 정체되지 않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공부하는 모습을 통해 자신감이 생겼고 감정적인 대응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평가는 타인에 의한 것보다 나 자신에 의한 평가에 엄격해야 한다는 깨달음이 스트레스 수치를 줄이고 있습니다. 김옥수 작가의 나는 강의하는 간호사입니다. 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일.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직업이든 그것이 남과 함께하는 일이라면 남의 평가에서 완전히 자유롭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직업상, 일의 특성상 남의 평가를 받아야 하는 일을 하고 있다면 더욱 그러하겠지요. 예를 들어 정치인, 연예인, 예술가, 운동선수 등 타인에게 많이 노출되어 있거나 타인 앞에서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일을 하고 계신 분들, 우린 남의 평가에서 자유로울 수 없음을 미리 인정하고 그것에 크게 흔들리지 않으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남의 평가를 받아들이지 말라, 무시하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아마 가장 잘 알 겁니다. 본인에 대한 평가가 단순한 비난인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내가 수용하고 받아들일 만한 내용이 있는 비판인지를. 전자라면 과감히 무시하세요. 근거 없는 비난은 그들의 상대방의 과제입니다. 내가 그 과제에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난 나의 과제에 집중하면 됩니다. 하지만 만약 후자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상대방의 비판을 곱씹어보고 일부라도 타당성, 합리성이 있다면 그것을 잘 수용하여 내가 성장하는 데 반영하도록 노력하세요.
예컨대 조금 전 나의 언행에 대해 상대방이 무례하다는 말을 해주었다면 일단 해당 내용에 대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일부라도 일리가 있다 생각이 들면 앞으로 좀 더 언행에 신경을 쓰도록 합니다. 조금 전 나의 발표에서 이러이러한 점이 부족했다는 상대방의 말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수긍이 되는 점이 있다면 앞으로 그 부족한 점을 보완하도록 하고 추후 발표 시엔 꼭 반영을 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은 결국 나의 성장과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즉 남의 평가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나의 태도에 달렸습니다. 평가의 기준을 내 안에 두세요. 단순히 남이 내게 무엇 무엇하다고 말을 했다 하여 그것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일단 타인의 말을 경청합니다. 그리고 평가의 기준을 내 안에 둔 상태에서 상대방의 말을 곱씹어보고 비난과 비판을 구별한 후 비판이라면 필터링을 잘하여 수용, 반영하세요. 그럼 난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습니다. 사회 초년생이나 어떤 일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더 남들의 평가나 비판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험치가 없으니까요. 일을 해보지 않았거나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적응하고 능숙해지기 전까지 초반의 기간엔 필연적으로 서툴고 실수하고 어설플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일이 손에 익고 숙달될 때까지 소요되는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반드시 절대적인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 기간 동안 적지 않은 분들이 많이 힘들고 괴로워합니다. 난 이것도 못하는 바보인가 봐. 난 정말 무능해. 난 할 수 있는 게 없나 봐. 난 이 일에 재능이 없나 봐. 난 이 일의 적성과 체질에 안 맞나 봐. 내가 이 일을 계속하는 건 남에게 피해만 줄 뿐이야. 등. 자책하고 괴로워하고 자신감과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결국 중도에 그만두거나 포기하기도 하고 심신에 큰 문제가 생겨 일상을 살아가기가 힘들거나 심지어 불가능해지기도 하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선 평가의 기준을 내 안에 두세요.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할 때엔 미숙한 것이 당연하다는 점을 머리와 가슴 속에 입력합니다. 기본값으로 두세요. 남들이 뭐라 하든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들도 처음엔 다 그랬습니다. 지금의 그들이 있기까지 그들 역시 다 지나온 과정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들 중에서 나의 성장과 발전에 필요한 말들만 수용하고 나머지는 과감히 마음속 휴지통으로 버려주세요. 그것들은 나를 위축시키기만 하는 독사과일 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건 노력입니다.
항상 공부하여 성장하고 발전하세요. 우선 자신이 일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 치열하게 공부합니다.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노력하세요. 그렇게 공부하고 노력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감이 붙습니다. 자신감이 붙는 순간 과거 헤매고 어리숙한 나와는 서서히 멀어지게 됩니다. 새로운 나로 거듭나죠. 그럼 일도 더 잘하게 되고 재미도 붙는 선순환이 생깁니다. 저도 학교를 졸업하고 처음 인턴 생활을 할 때 얼마나 미숙하고 서툴렀는지 모릅니다. 당시 저의 스승이셨던 원장님에게 하루가 멀다 하고 지적당하고 혼나고 그런 게 일상이었습니다. 당시 제가 느끼고 생각했던 것들은 앞서 나온 내용들입니다. 난 정말 이 일을 못하는구나. 난 이 일이 안 맞나봐. 이 일은 내 적성과 체질에 맞지 않나봐. 내가 이 병원에 동물들에 오히려 피해만 주는 것 같아. 결국 전 이러한 감정과 생각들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인턴 생활을 마무리 짓고 잠시 제약회사에서 생활을 하다 결국 다시 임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조금만 더 버티면 어땠을까? 그때 그 순간만 잘 넘겼으면 되었을 텐데. 그때 그렇게 서툴고 실수투성인 게 당연한 시기였는데 왜 그땐 그걸 몰랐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려고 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조바심과 조급함을 내려놓고 시간의 힘을 믿으세요. 단 시간에만 기대고 매달리면 안 됩니다. 반드시 노력도 필요합니다. 한 가지 권유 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 분야 외적으로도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인공지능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등 앞으로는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변화무쌍한 시대가 될 것입니다. 변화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죠. 이런 시대에서는 오로지 자신이 주력으로 하는 본업단 하나만을 고집하고 그것만 파다가는 자칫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백세 시대라고 하죠. 만약에 본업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겼을 경우 예컨대 건강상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구조조정, 코로나 같은 세계적 돌발 상황 등 앞날이 완전히 막막해집니다. 상상도 하기 싫은 절망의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날, 앞으로의 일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으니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서는 미리미리 자신의 주력 분야 외에도 한두 개, 두세 개 공부하고 섭렵해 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예전엔 한 가지 우물만 파면 성공하는 시대였다면 앞으로는 다양한 우물을 팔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자신이 좋아하고 원하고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아는 것과 자신이 잘하는 것을 아는 게 필요합니다. 잘 찾아냈다면 자신의 전공 분야나 주력으로 하는 일과 어떻게 연결, 조합, 결합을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연구하세요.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에는 다음의 내용이 나옵니다. 누구나 일정한 노력을 기울이면 상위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분야가 적어도 두 개 정도는 있다.
자본주의는 희귀하고 가치 있는 것들을 보상해준다. 두 가지 이상의 괜찮은 능력을 결합해 자신을 보기 드문 존재로 만들어야 한다. 그때 우리는 일 등을 이길 수 있다. 노력을 통해 자신만의 무기가 장착되고 자신만의 무늬와 색깔이 생기면 남들과 차별화가 됩니다. 남들과 비슷한 사람, 대체 가능한 사람이 아닌 유일한 사람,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됩니다. 남들과 경쟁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물론 영순위는 자신의 본업을 탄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곳으로도 시선을 돌려보세요. 긴 호흡으로 멀리 보시고 시야를 넓혀 생각해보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하며 알아가세요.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하며 남은 인생을 보내면 좋을지 점점 윤곽이 나타나고 방향도 잡힐 것입니다. 여러분의 멋진 미래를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